이번에도 재밌었으면 좋겠다. 앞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한타.
알 수가 없었다.
<laughs> 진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 이게 왜 어그로 핑퐁이 된 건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알 수 없는 한타를 이겼어.
대회 전에 미니가 자기네 팀 이미 결승 진출이라고 했는데
어? 일 위 하자 팀이 아직 안 왔다고 하네요. 어, 일 위 하자 팀은 도대체 팀명을 누가 지었죠? 저런 나쁜, 어? 나쁜 말은 아니지.
<clears throat> 그 부적절한 부적절한 소환사 이름 name.
노골적. 맞아. 부적절한 소환사, 아, 소환사 팀명을 누가 지었죠? 이 전체 관람가 경기에?
어, 팀장이 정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누구죠?
이기자 부대 이 세.
말 말투가 딱
아,
이 새끼가?
말투가 딱 성민이 말투임.
자, <laughs> 이런, 이런, 이런 말씀.
아, 젊음의 패기.
근데 아마 서, 아마 그 팀들, 아니, 팀원들 간에 그런 재치 있는 아이, 팀장 명 뭐 없나 하다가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서 사실상
아,
근데 뭐
모두 다 동의를 한 거죠.
이야,
우리 모임 성인이면 누구나기 때문에 뭐.
이야. 이것이 젊음의 패기. 사실 이제, 어, 팀을 봤을 때는 가성비 팀도 진짜 우승을 할 만한 그런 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전판에서 살짝, 어, 어그로 핑퐁에 당하는 모습이 진짜 아까웠, 안타까웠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픽을 그렇게 가져갔었는데.
예, 아무래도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피케이유유, 그러니까 정글 혼자서 오더를 하다 보니까 좀 다른 사람들도 여러 오더를 하면서 어그로 핑퐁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게 살짝 지휘가 부족하지 않았나 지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콜로 안 되는 게 또 있거든요. 라인전 체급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미
맞죠.
그리고 뭐
너무 성장된 거는 어떻게 오더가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인간 상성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맞아.
이제 경기 시작 육 분 전이니까 우리끼리 얘기나 하자.
상아 오랜만이네.
그러게, 오빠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어? 나 잘 지냈어.
<laughs>
오빠 <laughs> 잘 지냈어?
<laughs>
나 말고 다른 여자 만나고 있어?
<laughs> 어찔하다.
나는 잘 지내. 밥은 잘 먹고 다니고 있지? <laughs> 이제 마지막까지 그거 날려줘야지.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이번에 회사에 들어갔는데 <laughs> 이거 하나만 사줄 수 있어?
점점점. <laughs> 그 우리 우리 회사 옥 옥장 옥돌 옥장판이
<laughs>
<laughs>
원적외선이 나오고.
이번에 좋은 보험이 나왔는데 <laughs> 이거 하나만.
<laughs> 너가 딱 생각나더라.
<laughs> 내 오빠가 참 <laughs> 그런 거 잘 부탁 들어줬다 했던 모습이 너무 기억에 남아서.
이번에 새로 데뷔한
어?
곳인데, 아,
어, 나 이 노래 알아.
누군데?
후렴구가 좋더라고요.
어 얘네 얘네 이번에 무슨 팬클럽 이름 만드는데도 하루 종일 걸렸다고.
아, 이 후렴, 이 후렴구가,
맞아.
이쁘다 얘. 민주?
몇 살이야?
민주 씨.
얘네 해봤자 다
몇 살?
딱 봐도 해봤자 어
스무 살 초반 고등학생 이럴 거야 아마.
세영아.
진짜.
어, 공사 년생 세 명에 공칠, 공팔 있어요.
이 아저씨들, 도둑놈의 이 아저씨들 진짜.
나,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상아야.
야 맞다. 어 맞아.
어?
거기 그 가수 많이 응원해줘. 리, 리 리센느인가 뭔가 무슨 새로 만든 그룹인데
네? 뭐야?
큐더블유알 말고?
어, 리,
거기 그거는 걔네는 <laughs>
<laughs> 잠깐만.
아, 그 리,
린센?
리, 리센느인가?
리센, 어, 어, 리센느.
이름부터 이름부터 어렵네. 안 뜰 안 뜰 안 뜰 듯.
어. 그
더,
안 뜰 듯.
나 나 롤드컵 갔을 때 갑자기 친해진 그냥 매점에서 줄 기다리다가 친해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 소속사 대표야.
어. <gasps> 진짜?
그래서 지네 걸그룹 나온다고 막
자랑했어?
나한테 막 어 많이 봐줘요 막 이래가지고 네 이러고.
뭐 삼촌 팬 해달래요?
아씨 어 그거는 아니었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홍보해달라는 거 아니야.
맞아.
자기네.
나 이게 나보고 팬이 돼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했어. 그래서 팬이에요, 형?
아니 근데 누군지도 몰라.
아, 아, 근데 이게 여기가 그거네.
<laughs> 너무하네.
아티스트가 얘네 하나네. 처음 내네.
신 신생 신생인가 보지 뭐 신생.
일 인 기획사야?
그래도 논현동에 있다.
어 맞아 그러더라.
심지어 놀랐던 게 나랑 동갑이더라 대표가.
헐.
와우. 어... 청춘 스타.
준비가 된 것 같죠?
맞죠?
자, 이제 다시.
아 이제 이제 예. 약간 직장인 모드.
<laughs> 아, 지금 챔프가 없는 픽이 있, 어, 있기 때문에 지금 서로 합의를 보는 건가요? 가pick이 되는지?
아, 그냥 원래 이제 약간 매너, 관전자에게 대한 매너로 그 라인별로 쓰거든요.
그쵸.
일단 시작했습니다.
일단 시작했고, 일단 블루에서 뭘 먼저 밴할지. 지금 블루팀에서는 정글을 먼저 밴하는, 그쵸? 카서스 메서죠.
카서스 밴.
까다로워요. 음,
그러면 레드팀에서는 어디 라인을 컷해야, 어, 이거는 top을 잠그겠다.
아 금산테 밴.
이런 이야기거든.
저 크산테 성능 좋으니까.
응. 지금 피케이유유가, 피케이유유 팀 밴을 좀 빼주고 있으면서 top,
아, 이기자 부대가 지금 밴을 두 개나 빼줬어요.
어?
맞죠?
잠깐만요. 지금 하나 밴이 안 됐죠?
됐죠?
아니요 됐죠?
아, 헤카림도 아까 전판에 안 됐지?
아 근데
아, 이러면은 장강 선수의 미드 챔을 거의 다 풀어줬어요.
저 장강 선수 블라디라든지 이제 오리아나나 어, 다 매섰거든요.
저, 예. 탈리아는 정글로 나올 것 같고,
그쵸? 정글로 나올 것 같고 그럼 과연 누가 먼저 나오나?
그 근데 궁금한 게
응?
여기 일 위 하자 팀에서 크산테를 하는 유저가
이기자 부대이세요.
아.
응.
예, 기자 부대님이 내려가셔서.
다 아리가 풀렸기 때문에 선pick으로 아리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음.
쓰레쉬 밴됐기 때문에 블리츠 가져갑니다.
블리츠 나오면 모르가나도 나쁘지는 않은데 bottom에서.
그게 약간 손가락 그 반응 차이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쵸? 근데 이제 전판에
끌 끌려간 뒤에 이제
마오카이가 지금 나온다는 건 top 마오카이일 확률이 꽤 높죠. 어차피 카운터를 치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상, 상대 엔터키 선수가.
그쵸.
의도했던 대로 top을 잠그는 픽이 지금 된 것 같고 레드팀 입장에서는 이럴 거면은 미 정글? 원딜이 원딜이 나왔고
루시안 원딜은 자신 있는 픽을 꺼냈어요. 앨리스, 앨리스 풀렸으니까 해야죠.
앨리스! 그쵸? 이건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어? 풀어? 이걸? 이 이거죠.
그쵸? 피케이유유 앨리스를 풀어?
그쵸.
네.
레드팀의 앨리스의 전력을 얼마인지 이제 블루팀에서는 잊어버린 게 아닌가. 어, 그러면 이제 레드팀 입장에서는 이제 장강 선수 거 잘라주면, 어,
네. 잠깐 블라디.
그쵸?
맞아요. 장강 선수 거 잘라주면은 너무 좋거든요.
아 그리고 또 딸깍, 딸깍 말파이트.
말파이트 딸깍 딸깍이지.
<laughs> 딸깍 금지.
저기서 또 미드 밴을 할 것 같은데.
저
질리언 이런 거를 밴을 할까요?
밴할 것인가 질리안을.
아
아
아,
일단.
리산드라.
차라리 질리언을 해라. 리산도 사실 장강 선수가 잡았을 때는 매섭긴 하거든요.
못할 때는 못하나요?
못할 땐 못하는데 이런 올드챔들은 장강 선수가 진짜 잘하기 때문에 그걸 인정합니다.
아 그 인정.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그 올드챔.
올드챔.
<laughs>
이러면은 다시 한번 선택지가 오른으로 돌아가나요? 아까처럼 말파셰는 똑같이 밴됐거든요.
맞죠?
그쵸?
아마 피드백 과정에서 그 상대 정글 견제하다가 씨에스 놓친 거 그거 피드백하고 그냥 라인전 조심히 하자라는 피드백이 오갔을 수도 있어요. 이게 초반 top의 레벨 차이가 엄청 차이가 나, 그게 그 엄청 크거든요. 라인전에.
그쵸. 근데 일 위 하자 팀도 지금 제리를 밴하지 않는 모습?
룬.
지금 제리가 풀렸어요.
그래서 제리, 징크스 전부 풀렸는데,
그대로 오른이 나
레오나. 사실 나미도 지금 조합이 좋거든요.
이거 근데 이제 한 번에 물어서 루시안 딜로 죽인다.
예.
그리고 이제 블리츠 상대로는 레오나도 되게 좋아서
그리고 여기선 징크스 하기 되게 부담스럽죠.
오, 제이스.
마오카이 레오나면은 진짜 징크스는 부담스러울 것이고, 아무래도 자신을 케어해줄 수 있는 챔피언이 없어요.
제이스. 그러면
지금 아리, 블리츠, 앨리스, 오른 상대로는.
저기 이게 뭐 정화 든다 해도
그럼 아펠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그래도
아니?
아, 그래도
징크스,
오 그래도
징크스를, 아, 이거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도 징크스를
제이스 poking 피해야 되고, 레오나 궁 어떻게 피해야 돼? 마오카이 궁 쓰면 우리 팀 앞에 한 명이 서줘야 되고, 루시안 궁 쓰면 누군가 맞아줘야 되고.
이거 내 징크스는 다르다.
진짜 어려운데,
이야.
어렵긴 하죠.
전판에 그쵸, 그쵸. 전판에 제리에서 정말 이제 좋은 모습을 주- 보여줬는데 이 어려운 조합에서도 이제 징크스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어, 주목이 되는 가운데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투표를 <laughs> 저는 이제 피케이유 쪽으로 했기 때문에 이겼으면 좋겠네요.
아, 제가 투표를 그 자고 일어나자마자 그 비몽사몽이 상태로 투표를 해서 오늘 세 개 다 어디다 투표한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저 맨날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 누구를 투표했는지.
아, 아 그러면 이제 겨울님은 누구한테 투표를 하셨어요?
어, 저는 승부 예측 투표를 안 했, 안 했습니다. 저는.
이제 지- 그 진짜 다들 질문을 하면 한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에헤이. 그, 당 이거 사람.
근데 지금 밴 픽으로 보면은 그래도 저는 블루팀이 이기지 않을까.
블루팀 되게 지금 깔끔해요.
네, 단단하고 네, 맞죠?
단단 묵직히고.
깔끔하게.
근데 만약에 탈리아가 이니시 삑사리 났다 그러면은 사실
탈리아 이니시 픽셀이라도 상관없거든요.
아니요. 이게 굳이 탈리아가 어.
마오카이 레오나가 있기 때문에. 예.
탈리아는 오히려 막 막아줄 용도로도 쓸 수 있고 뒤에 도망갈 곳 막을 용도로 쓰고 뭐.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할 것 같은 게 앨리스, 피케이유 앨리스잖아요.
특히 탈리아는 네. 네. 맞죠.
그러니까 이 앨리스가 얼마나 개입을 할지.
계속 대회 때마다 예. 계속 대회 때마다 밴 당했거든요. 계속.
이제 한타
네, 내전 하면은 반드시 필밴 당하는 목록 두 가지 있잖아요. 그라가스, 앨리스.
그렇죠.
한타 들어가기 전에 이미 게임이 끝나 있을 수도 있고.
맞죠.
그쵸.
맞죠, 맞죠.
앨리스 동선을 좀 관전을 통해서 계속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저 매서운 앨리스 드디어 풀렸어요. 우리 드디어 진귀한 감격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저희도. <laughs>
그쵸.
입니다.
그 이제 앨리스가 어떻게 bottom을 풀어줄지, 그리고 또 정글, 상대 정글을 얼마나 또 괴롭게 할지. 이, 이게 제일 사실 킥포인트거든요.
이번엔 블리츠 그랩이 전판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잘라먹고 나서 이제 한타에서는 계속 블리츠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블리츠 선수가 지금 살짝 급해서 그래요. 이게 천천히 하면은 좋은 사람들을 이제 몸이 약한 애들을 끌 수가 있는데 급하니까 눈앞에 있는 애들을 먼저 끄는 거지.
와 근데 이번 판에서는 루시안 제이스를 끌어야 되는데 앞에 마오카이가 서 있고 레오나가 서 있고
루시안도 도망가면 어떻게 하죠?
음, 그 사이에서 그랩으로 도망가는 루시안을 끌거나 제이스를 끌어야 되는데 와.
하마 가성비 팀 같은 경우 지금 삼 승 이 패이고 어, 홍남한 미여행 팀은 방금 일 승을 적립해서 일 승 사 패인데
그렇죠. 그리고 일 위 하자 팀이 지금
이 승 일 패네요.
이 승 일 패로 지금 나와 있는데 사실 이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위로 올라가냐 아니면 잔류하냐 지금 이 시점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이 승 사 패 팀이 네 팀이 나올 수 있나요? 네 팀이 나오면은 홍남한 미호행 팀이 운 좋게 이제 사 강 갈 수 있거든요.
우승을 <laughs>
어이.
<laughs>
어? 그런 희망?
이렇게 올라 그
킹치만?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런 희망?
그 킹 킹우의 수.
저 지금 이미 삼 승 이상을 찍은 팀들은 사실상 사 강이 확정인데,
저, 아, 이번에도 서로 이제 힐을 안 드는 모습이 보여요, bottom이.
음, 맞습니다.
그렇죠.
야
이야, 난 곧 죽어도 딜을 하다 죽겠다.
이야, 불 불 불 타고 서로 씨씨기 피하겠다.
그래도 상대방 레드팀 입장에서는 탈진 하나 좀 들어주면 좋지 않았나.
아, 숙련도를 보면 장강 선수 생각보다 제이스 승률이 엄청 높네요.
저 탱커들 어떻게. 맞아요. 왜냐면 올드챔이잖아요.
아, 아, 예, 납득했습니다.
<laughs> 아, 그쵸.
손가락 들 타는.
진짜 매섭거든요.
아닌데 근데 손가락 많이 타지 않나요? 제이스는 그래도 올드 챔이어도.
어, 그쵸.
그래서 그 올드챔이어서 숙련도가 있다 보니까
해온 세월이 있으니깐.
해온, 해온 세월이 있으니까. 아, 정말 bottom도 그렇고 미드도.
한때는 팀장도 하던 사람이었는데.
아, 그 이름 까고 그저 롤체로 내려가 버린.
<laughs>
롤체 challenger 찍으면은 이제 할 말이 생기는데 아직 challenger를 못 찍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bottom에서 아 이제 이제 정글이 반가를 하면서 상대 정글을 어떻게 괴롭힐까? 아니면은 정
근데 앨리스로 반가를 하진 않겠죠, 아마.
어?